집에 얼음 정수기에 얼음 나와 안 나와?
아, 아 그런 게 어딨어?
안 나와.
안 나와?
그건 어딨어 그게?
집에 안 나온다고?
그게 뭔데 그게?
진짜로.
얼음 틀에다가 넣어서 얼리지.
아,
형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기 전에.
하지 마.
진짜 얼음 나온 정수기 없다고?
안 쓰는 데 많어.
전화번호 어떻게 하는데?
아 물어보면 되지.
그게 더 중요하지.
전화번호 왜 하는데?
아니
왜 왜? 전화번호 왜 알아? 몰라.
나는 손이 좀 이상해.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보기에도 좀 짧고 작잖아.
짧네.
어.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새끼손가락이 일로 나와.
오, 하지 마.
와, 이 손, 형님 새끼가 아 새끼.
어.
형님 이일 이 새끼. 와 형 새끼. 와 새끼. 잘 됩니다 형님.
네. 별난 새끼야.
호동이한테 좀 서운했던 거나 있는데.
어, 얘기해, 얘기해요.
얘기 안 하려 그러다가 그때 탄현에서 스타킹 한 번 또 찍었을 때야. 나를 이렇게 손을 잡고 용진아, 호동 호동 씨한테 좀 가자 이렇게 된 거야. 호동 씨 저기 용진이 잘하잖아 그러니까 에, 에 잘하죠 잘하죠. 혹시 아, 스타킹 고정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갑자기 거기서 뽀라라라라라라라 에이 나한테 얘기하지 마이소. 에이 진짜 에이 불편합니다. 야, 삼십 분 진짜로 삼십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내가 내가 삼십 분 동안 진짜 민망해가지고 내가 가게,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이 계속 얘기해봐 호인이야 호인이야 하는데 빨랄랄랄랄라 에이 얘기하지 마이소.
호동이는 처음 본 거야 그러면?
아니 얼마 전에 사우나에서 봤어.
사우나? 우리 갖다 벗고 만나는 사이야.
딱 벗고 가는데 왜 돼지 한 마리가.
아, 기운이 느껴져 느껴야지.
호랑이라고 호랑이라고 태어나지 않아.
사우나에서 보니까 누가 형이야?
똑바로 얘기해라, 똑바로 얘기해라.
아니, 호동이는 우리 중에선 막내야.
예민하다.
그래서 뭐 별명이 냉호동이야. 찬물에만 있다 나온다.
야, 내가, 야, 저거 아니다, 아니다. 야, 내가 다른 거, 야, 이거는 좀 곤란해, 이거는. 야, 내가, 야, 야,
아, 센데. 아, 큰일 났네.
진짜 옛날 생각난다.
어? 아 옛날에도.
진짜 호동이한테 오랜만에 맞는다.
어? 야, 세게 못 하겠는데?
세상이 좋아져가지고 이젠 밝은 데서 맞네.
아, 옛날에 또 맞았어. 아, 깜깜한 데서 맞다.
아, 맞다, 맞다.
아, 세상이 좋아지니까.
뻔한 걸로.
어? 이미 한 대 맞았어, 맞았어.
이거 반칙이야.
옛날에도 있어. 어, 옛날에도 있어. 옛날에도 있어. 눈 감아보래 그런 다음에. 아, 아, 막 생각나.
악몽, 악몽, 악몽.
경규 옹께서는 절대 호동이 형의 안 좋은 얘기는 안 해.
아, 질려, 질려.
진짜 내가 진짜 사십팔 년 살면서 처음 듣는 소리다.
오프닝 삼십 분 하잖아. 어. 왜 오프닝 삼십 분 한 줄 알아?
왜?
지 입 풀려고. 지 입 푸는데 왜 내가 삼십 분 동안 서 있어야 돼? 그러니까 부제가 같이 이게 하잖아. 내가
야, 진짜 같아, 진짜 같아.
너 브이제이들한테 이 선호도 조사해봐.
잘한다.
선호도.
찍다가 찍어버리고 싶은 연예인 일 위잖아.
찍다가 찍어보고 싶은 연예인 일 위.
강호동 하면 진짜 대한민국 천하장사 힘의 상징이잖아. 근데 의외로 이런 친구들이 거기는 애기거든.
아니, 애기라기보다는 신은 공평할 수가 있는 거지.
아, 그럼 과, 우리 과 출신이
천하 장사가 아니고 뭐 천하 사람 정도야.
호동이 형 맨날 으아 이러는데 정작 우리가 씻으러 갈 때는 안 나와. 아. 굉장히 수줍어해. 안 오잖아요.
안 오잖아. 야, 내가 아이하면서 가장 과격한 발언이야.
강호동. 어? 앞에 있으면 무서운데 옆에 있으면 이제 좀 든든할 것 같고.
아, 근데 실제로 좀 이렇게 든든한 사람을 더 좋아하긴 해. 근데 마주 보면 좀 무서워.
그치. 가까이서 봐봐. 엄청
매력에 빠지지 마. 또 이상형이 이렇게 되면 아니야, 괜찮아.
어, 너무 가까운 것 같아.
자, 자, 하나, 둘, 셋.
어.
셋.
어.
너무 무서워. 생각보다.
무서워?
생각보다 크지?
어. 세영이도 가까이서 보니까 순한 이상은 아니다. 깜짝 놀랄 정도로 뭐 그 정도는 아닌데 뭐. 막 약해졌네. 다 넣어 그냥.
어, 많이 약해졌다.
다 넣어.
왜 한 판만 할 거라 생각하지?
나눴잖아. 나눴잖아.
짧은 생각이야. 내가 통이야 그래서.
아이고, 콩나물 대가리 같이 생겨가지고 콩나물 다.
아, 이거.
민상아, 저기 소동이가 음식 쉬었는지 안 쉬었는지 냄새 맡았어.
너 쉰 거 못 먹어?
안 먹으려고 그랬어? 아니. 와, 나.
쉰 걸 안 먹네?
쯔양이 심성이 너무 착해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막 사장님이 쯔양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가 어느 그걸 봤는데 끝까지 돈을 안 받으시는 거야. 그 나와서 뭐 이렇게 다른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앞에 갖다 놓고 또 가.
호동이는 돈 받으려고 그러면 돈 받을게요. <laughs> 돈 받을게요.
사인했잖아요, 사인!
지난해 사인까지 해줬는데 이걸 돈을 받아요.
아까 찍은 사진 다 치워요.
벽에 붙어있는 거 그거 다 뜯어요!